봐주세요. 이거는 풀었던 문제 아니야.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래. A2 더하기 조용히 해주고 A2 더하기 A6 하면 얼마예요?
0.
그치, 0. 그러니까 A2하고요 A6하고 더하면 0이야. 이렇게. 그리고 A8은 1, 2래요.
네.
그럼 뭐 이거 첫 항을 A라고 하고 공차를 D라고 하자.
A 플러스 D.
그럼 얘는 A 더하기 D고 A 더하기 5D 이렇게 되고, 그러면 A는 넘기니까 마이너스 3D네.
A 플러스 5. 0.
나누면. 그치? 2A가 마이너스 6D니까. 그럼 얘는 A 더하기 7D가 12 아니야.
A 플러스 7D.
그럼 요거 요대로 여기다 넣어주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4D는 12니까 D는 그치 3이 되고, 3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3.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일반항 AN은 뭐 어떻게 쓸까요? 첫 항 더하기 n-1의 공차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얼마? 3n 마이너스 1, 2가 되겠네요. 괜찮죠? 이렇게? 네.